할렐루야. 오늘 하루를 주님께 드립니다. 사도신경으로 나의 신앙을 고백함으로 금일 첫 예배 시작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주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드릴 때에 마음을 다하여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16장 25절에서 34절입니다. 한밤쯤 되어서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를 부르고 있는데 죄수들이 듣고 있었다. 그때 갑자기 큰 지진이 일어나서 감옥의 터전이 흔들렸다. 그리고 곧 문이 모두 열리고 모든 죄수의 수갑이며 착고가 풀렸다.
간수가 잠에서 깨어서 옥문들이 열린 것을 보고는 죄수들이 달아난 줄로 알고 검을 빼어서 자결하려고 하였다. 그때 바울이 큰 소리로 그대는 스스로 몸을 해치지 마시오. 우리가 모두 그대로 있소 하고 외쳤다. 간수는 등불을 달라고 해서 들고 뛰어들어가 무서워 떨면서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렸다. 그리고 그들을 바깥으로 데리고 나가서 물었다. 두 분 사도님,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그들이 대답하였다. 주 예수를 믿으시오. 그리하면 그대와 그대의 집안이 구원을 얻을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간수와 그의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들려주었다. 그 밤 그 시각에 간수는 그들을 데려다가 상처를 씻어주었다. 그리고 그와 온 가족이 그 자리에서 세례를 받았다. 간수는 그들을 자기 집으로 데려다가 음식을 대접하였다. 그는 하나님을 믿게 된 것을 온 가족과 함께 기뻐하였다. 우리는 지난 시간 바울 일행이 귀신 들린 여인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원을 얻게 한 일로 인해 매를 맞고 감옥에 갇히는 장면을 보았습니다. 발이 매어 감옥에 있는 이들의 형편은 남들이 보면 꼭 한밤중 같은 상태입니다. 그러나 바울과 실라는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때 갑자기 큰 지진이 일어나서 감옥터가 흔들립니다. 그러더니 문이 다 열리고 모든 죄수의 수갑이며 착고가 풀렸습니다. 이 일로 간수들은 너무 놀라 죄인들이 달아난 줄로 알고 검을 빼어서 자결하려고 합니다. 이 일이 알려지는 아침이 오기 전에 죽는 게 나은 선택이었던 것 같습니다. 로마의 평화를 유지하기 위해 얼마나 제도적으로 억압해 왔는지를 보여주는 장면이기도 합니다. 그런 그들을 향해 바울이 말합니다. 그대는 스스로 몸을 해치지 마시오. 우리가 모두 그대로 있소.
간수는 다행이다 하면서 다시 그들을 붙잡아 수갑을 채우는 대신에 그들에게 뛰어가 무서워 떨면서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립니다. 그리고 그들을 자신들이 바깥으로 데리고 나갑니다. 그리고는 그들에게 어떻게 해야 구원을 얻을 수 있는지 질문합니다. 죽음을 선택하려던 그들에게 주 예수를 믿으시오. 그리하면 그대와 그대의 집안이 구원을 얻을 것입니다. 라는 복음이 선포됩니다. 주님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죽음이 영원한 생명으로 바뀌는 장면을 봅니다. 두려움은 기쁨과 헌신으로 바뀌었습니다. 복음을 접한 자의 변화입니다. 저희 또한 동일한 복음을 만난 자들로서 세상에 대한 두려움을 우리가 받은 구원의 놀라움으로 덮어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에 더하여 기쁨과 감사로 다른 이를 돕고 섬기는 자의 삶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